10,000원짜리 크림으로 잡티 없앨 수 있다는 영상들, 과연 진실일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잡티라고 뭉뚱그려 부르는 것 안에는 주근깨, 기미, 흑자, 검버섯처럼 종류가 다양하고 치료 접근법도 모두 달라요. 이 차이를 모른 채 무턱대고 따라하면 오히려 피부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오신 한 환자분도 인터넷에서 본 식초로 점빼기 민간요법을 시도하셨다가 작은 점이 동전만한 상처로 번져서 결국 반년 동안 치료를 받으셨어요. 이런 일이 없도록 오늘은 병원에서는 절대 안 알려주는 잡티 제거 꿀팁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무서운 이야기네요. 그럼 집에서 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도 있긴 한가요?
물론 있죠. 하지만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내 얼굴에 있는 색소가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뭉뚱그려서 말하는 잡티라는 말 속에는 정말 다양한 색소들이 들어있어요. 주근깨인지 기미인지 흑자인지 검버섯인지 따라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도 다르고 병원에서 해야 하는 것도 완전히 달라요. 자, 그래서 먼저 내 얼굴에 있는 게 뭔지 확인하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지금 당장 거울이나 핸드폰 카메라 켜보세요. 함께 확인해 볼게요. 주근깨는 주황빛깔을 띄우면 경계가 매우 명확해요. 크기도 되게 작은 게 다다다다다다다다 많이 있고요. 어린 친구들에게도 많이 발견돼요. 기미는 마치 흐린 날 넓게 퍼져 있는 구름처럼 경계가 흐리고 넓게 퍼져 있어요. 주로 눈가 주변에 나이키 밴드 모양으로 번진 느낌이죠. 흐린 갈색 정도의 색깔이에요. 흑자는 점처럼 경계가 뚜렷하고 크기는 주근깨보다는 커요. 손가락으로 콕 찍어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주로 갈색이나 검은색이고요. 구름 말고 명확히 경계가 보이는 보름달이나 태양 느낌이랄까요? 검버섯은 색깔뿐만 아니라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만져보면 조금 거칠거칠한 느낌이 들고 나이가 들면서 손등이나 얼굴에 주로 생겨요. 그럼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홈케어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그 전에 위험하고 잘못된 홈케어 방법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잘못된 홈케어로 피부가 망가져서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특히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천연재료로 집에서 쉽게 하는 민간요법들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반짝 좋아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악영향을 미칩니다. 아까 말씀드린 식초 외에도 양파즙 바르기, 레몬 직접 바르기, 베이킹소다 문지르기 같은 것들, 와, 전부 마찬가지예요. 특히 베이킹소다, 천연 세정제라고 해서 많이 사용하시겠는데 그것도 알칼리성이 너무 강해서 피부 장벽을 파괴해요. 베이킹소다로 색소 제거를 한다면서 얼굴 문지르던 분이 계셨어요. 결국 피부 전체가 빨갛게 화상을 입으셔서 한 달 넘게 치료받으셨거든요. 실제로 이런 민간요법 때문에 병원을 찾는 사람들 있어요. 이런 민간요법 대부분이 강한 성분들이야 표피를 자극하거나 녹여서 일시적으로 오?
효과 있는데? 라고 느끼게 하지만 결국 상처를 만들고 더 진한 색소 침착을 남기게 됩니다.
그럼 안전한 홈케어는 뭐가 있을까요?
제가 색소별로 안전하고 효과적인 관리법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미 같은 경우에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약국에서 파는 기미 크림부터 시작해 봅시다. 멜라노사 크림, 도미나 크림 같은 제품들이 있는데 이 크림들은 색소가 형성되는 과정을 막아줘요. 좀 더 강한 걸 원한다? 멜라논 크림 처방받아서 발라봐도 됩니다.
멜라논 크림은 어떻게 사용해야 하나요?
우선 멜라논 크림은 크게 세 가지 성분이 섞여 있는 약이에요. 첫 번째는 하이드로키논, 색소가 새로 생기는 걸 막아주는 성분이고요. 두 번째는 트레티노인, 피부 각질을 벗겨내서 색소를 걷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은 소량의 스테로이드, 앞에 두 성분에 주는 자극을 완화해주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처방이 꼭 필요한 크림이고 의사의 지시에 맞게 써주셔야 안전합니다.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다고 하시니까 좀 무서운데 안전한 건가요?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써봐야 이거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멜라논 크림에 들어있는 스테로이드는 강하지 않은 스테로이드여서 의사 지시에 따라 사용하면 안전해요. 오히려 트레티노인의 자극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러한 처방 제품들은 정말 자극이 강해요. 일주일에 두세 번만 색소가 진한 곳에만 얇게 펴발라 주셔야 합니다. 수분크림이랑 1대1로 믹스해서 사용해도 괜찮아요. 피부가 심하게 벗겨지거나 빨개지면 사용을 멈춰주시고요. 기간은 2에서 3개월 정도 써봐야 효과를 판단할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건 멜라논 크림은 바르고 자외선에 노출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처방 제품이 아닌 화장품 수준에서는 세 가지 성분 추천드려요. 첫째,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색소가 새로 생기는 걸 방해해요. 두 번째, 비타민 B3에 속한 나이아신아마이드. 이 성분은 이미 내 피부에 생긴 색소가 더 넓게 퍼지는 걸 막아줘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레티놀이에요. 레티놀은 비타민 A 성분인데 피부를 빠르게 갈아입히는 일종의 turnover 촉진되어서 색소가 떨어져 나오도록 도와줍니다. 팁을 드리자면 비타민C랑 레티놀은 바르고 나서 수분크림을 얇게 덧발라서 공기 접촉을 막아주면 효과가 훨씬 좋아요. 흑자나 주근깨 있는 분들은 솔직히 집에서는 한계가 있어요. 다만 생성 초기에 약국에서 파는 기미 크림이나 멜라논 크림을 사용한다면 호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화장품 수준에서는 효과가 미미해요. 검버섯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는 어려워요. 튀어나온 부분에 크림을 없애기는 어렵거든요. 검버섯의 경우에는 병원으로 방문하시길 추천드려요. 자, 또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자외선 차단이에요. 선크림 절대 까먹지 마시고 약간 두께감 있게 바르고 덧바르는 것까지 필수로 챙겨주셔야 합니다.
홈케어 알겠는데 그럼 원장님 피부과는 언제 가야 돼요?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홈케어를 2개월 이상 해도 전혀 변화가 없을 때, 그리고 오히려 더 진해지거나 번질 때는 바로 중단하고 병원에 가세요. 빨갛게 되거나 따가울 때도 마찬가지고요.
다만 처음부터 점처럼 뚜렷한 흑자나 튀어나온 검버섯은 애초에 홈케어로는 한계가 있어요. 기미 같은 경우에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지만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래도 홈케어는 돈 크게 안 들이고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잖아요. 그래서 2달 정도는 충분히 시도해 볼 만합니다. 하지만 순수 효율성 측면에서는 바로 병원에 가는 게 더 효율적인 경우가 많아요. 특히 주근깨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매우 쉽게 해결되는 경우가 많고 흑자나 검버섯도 꽤 많은 개선이 생겨요. 기미는 병원 시술들도 오랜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대부분 확실히 좋아지고요.
그럼 피부과 시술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색소별로 완전히 다른 치료를 받게 돼요. 주근깨는 우리가 잡티 레이저라고 흔히 부르는 레이저로 표면을 구워내요. 자, 딱지가 지고 난 후에 떨어지면서 확 연해집니다. 한 번으로도 꽤 연해지고 3에서 5회 정도 하면 드라마틱해요. 흑자 치료도 비슷하게 접근하나 흑자는 종류에 따라서 레이저 활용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한두 번에 꽤 없어지는 것도 있고 붉은기를 감수하면서 다회 치료받아야 하는 것도 있습니다. 기미 치료는 여러 번에 걸쳐 서서히 연하게 만들어요. 토닝이라고 하는 약한 레이저를 3에서 6개월 정도 받는데요. 또한 이 기미는 본질적으로 피부 노화, 염증 질환이기 때문에 피부 재생을 돕는 재생 레이저를 병행합니다. 검버섯 치료는 튀어나온 부분을 깎아내고 색소도 함께 치료해요.
피부과 시술 받으면 그럼 아예 흔적을 없앨 수도 있는 건가요?
여기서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솔직히 피부에 아무것도 없었던 과거로 돌아가긴 어렵습니다. 다만 흐려지고 그래서 화장을 하면 티가 안 나는 정도로는 목표로 할 수 있어요. 완벽하게 되지 않는다고 포기하기보다 조금씩 개선시키면 치료가 끝날 때까지는 큰 만족감이 있을 거예요. 물론 레이저 치료 후에는 일시적으로 더 진해 보일 수 있어요. 나빠졌다 좋아졌다를 반복하면서 갈수록 좋아집니다. 또한 붉은기가 일시적으로 생길 수 있는데 이걸 PIH, 즉 염증 후 색소침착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상세히 상담하고 세밀하게 봐주시는 의사에게 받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럼 어떤 병원을 골라야 할까요?
발품을 팔아야 해요. 직접 의사와 상담해서 색소를 진단해주는 곳이 중요합니다. 정확한 진단이 치료에서 제일 중요하거든요. 최소 3곳은 상담 받으시고 여러 병원에서 내 색소에 대해 똑같은 말을 한다면 그게 맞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상담할 때 이런 질문들 하세요. 제 색소가 뭔가요? 따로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치료 중 주의사항은 뭐가 있나요? 치료는 어떤 식으로 하게 되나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병원 치료만 받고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면 효과가 절반 줄어들어요. 치료 중에는 선크림이 생명이에요. 안 바르면 치료가 소용없어요. 충분한 보습도 해주시고 자극 주지 않기, 문지르거나 만지지 마세요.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내 색소 유형을 확인하시고 위험한 민간요법 절대 절대 피하세요. 각각에 맞는 안전한 홈케어를 2개월 정도 시도해보시고 효과 없다! 피부과 상담을 최소 3군데에서 받으세요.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서 홈케어 병행해서 관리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매일 바르는 선크림, 충분한 보습, 그리고 절대 색소 부위 문지르지 않게 해요. 댓글에 개인적인 고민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